나는 결혼 전까지 시댁이라는 단어가 이렇게 무겁게 다가올 줄 몰랐다. 드라마에서나 보던 시월드는 나와는 상관없는 이야기인 줄 알았다. 하지만 결혼 삼 년 차에 접어든 지금 나는 매일같이 숨이 막히는 기분을 느낀다. 우리 집은 전통이야. 며느리가 당연히 해야지. 연애할 때는 전혀 몰랐다. 남편은 항상 우리 엄마는 그런 거 강요 안 해라고 했었다. 하지만 첫 명절, 그 말이 얼마나 공허한 소리였는지 깨달았다. 우리 집은 전통이야. 며느리가 음식하는 거야. 어머니들 편하게 해드려야지. 시어머니의 말에 나는 손에 쥔 채소 칼이 덜컥 떨어질 뻔했다. 하지만 더 충격적인 건 남편이었다. 그는 아무렇지도 않게 티비를 보며 시아버지와 웃고 있었다. 여보, 좀 도와줘. 간절하게 속삭였지만 남편은 시어머니의 날 선 시선을 느끼곤 굳어버렸다. 남자가 왜 부엌에 들어와? 남편 대접할 생각 안 해? 남편은 머쓱한 미소를 짓고는 다시 자리로 돌아갔다. 그 순간 내가 이 집에서는 철저히 외부인이라는 걸 깨달았다. 넌 우리 집안 사람이 아니야. 명절은 시작에 불과했다. 시댁에 갈 때마다 나는 일하는 사람이었다. 시누이는 무심히 지나가며 쏘아 붙였다. 우리 엄마 힘든데 며느리가 좀 더 부지런해야 하는 거 아니야. 그날 밤 집으로 돌아오며 남편에게 물었다. 도대체 왜 나는 가족이 아닌 것처럼 취급받아야 해? 남편은 뻔한 대답을 내뱉었다. 넌 우리 가족이야. 그냥 전통이 그런 거지. 전통. 그러면 나는 이 집에서 영원히 하녀 역할을 해야 해? 남편은 말을 잇지 못했다. 나는 피가 거꾸로 솟는 기분이었다. 가족이라면서 왜 나는 늘 혼자 희생해야 하는 걸까? 더 이상 참지 않아. 그 후 나는 시댁 방문을 줄였다. 이제 억지로 나를 희생하며 가족이 되려 노력하지 않기로 했다. 처음엔 남편도 불만을 가졌지만 점점 내 입장을 이해하게 되었다. 그리고 마침내 남편이 시어머니에게 말했다. 엄마, 이제 우리 집도 달라져야 해요. 명절엔 다 같이 일하고 다 같이 쉬는 걸로. 시어머니는 얼굴을 굳혔다. 그럼 대체 며느리는 뭐하라고? 라고 쏘아 붙였지만 이번엔 남편도 한 발 물러서지 않았다. 엄마, 나도 내 아내가 사람 취급받길 원해요. 그 순간 싸늘한 정적이 감돌았다. 하지만 난 이제 주눅들지 않는다. 내가 떠날 차례야. 그 이후로 남편은 변하려 노력했다. 하지만 시댁의 벽은 생각보다 견고했다. 시어머니는 여전히 나를 못마땅하게 여겼고 시누이는 대놓고 비아냥거렸다. 나는 더 이상 참을 이유가 없었다. 어느 날 남편에게 마지막으로 말했다. 나는 가족으로 받아들여지길 바라며 노력했어. 하지만 이제 그만할래.
너는 내 가족을 지켜. 나는 나 자신을 지킬게. 짐을 싸서 친정으로 갔다. 처음엔 남편이 붙잡았지만 결국 그는 나의 결정을 존중했다. 얼마 후 이혼 서류에 도장을 찍으며 나는 속으로 말했다. 이제야 숨이 쉬어진다. 그렇게 자유를 찾은 줄 알았다. 하지만 진짜 반전은 그 후였다. 며칠 뒤 남편이 내게 전화를 걸어왔다. 나 사실 엄마랑 연 끊었어. 이제야 정신이 들더라. 나 다시 시작하면 안 될까? 나는 잠시 말을 잃었다. 남편의 목소리는 진심이었다. 하지만 나는 단호하게 말했다. 이제 와서 난 이미 너희 집안에서 너무 많은 걸 잃었어. 내 시간, 내 감정, 내 자존감까지. 남편은 끝까지 매달렸지만 나는 흔들리지 않았다. 그렇게 우리는 완전히 남이 되었다. 그리고 몇 개월 후 시어머니가 나를 찾아왔다. 내가 잘못했어. 다시 돌아오면 안 되겠니? 내가 없으니 집안이 엉망이야. 나는 코웃음을 치며 대답했다. 제가 없으니 엉망이 아니라 원래 엉망이었던 거예요. 이제야 제대로 보이시죠? 그날 이후 나는 완전히 새 삶을 살기로 결심했다. 시댁의 벽을 허물 순 없었지만 그 벽 안에 갇혀 살 필요는 없었다. 나는 이제 나를 위해 온전히 나답게 살 것이다.